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지금까지 PM 독서법을 가지고 성경 읽기를 해왔고 또 포토 리딩으로 성경 읽기를 해온 오늘의 어떤 그 중간 평가랄까 그런 것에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이런 말하지요. 어떤 유행가 노래에 보니 늙어가는 것이 아니고 익어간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제목을 갖다 날마다 익어가는 신앙. 익어간다. 익어간다는 이 말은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니고 그것이 더 빛나고 고귀한 보배로 되어간다. 그래 열매가 익어가면은 농사지는 주인이 얼마나 좋아하고 기뻐합니까? 잘 익은 과일, 잘 익은 곡식을 수확할 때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날마다 익어가는 신앙생활. 고린도에서 이렇게 말하지요. 나의 몸은 후패하나 내 마음은 날마다 새롭다 그랬거든요. 날마다 새로. 육은 후패해지나 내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 그 말이 이게 적용이 되는 거라요. 날마다 새로워져요. 날마다. 아기가 태어날 때하고 10살 될 때하고 50 될 때하고 같으면 안 되죠. 달라야 됩니다. 몸도 크지만 또 이게 정신적도 자꾸 자라야 되죠. 그것이 베드로전서 2장 아닙니까? 젖을 먹고 잘 자라가는 그런 신앙. 1년을 교회 다니고 2년을 다니고 10년을 다녔으면 1년 다닐 때하고 달라야 됩니다. 옛날에 내가 처음 교회 갔을 때는 어떤 모습이었고 지금은 어떤 모습이고 그걸 달라야 돼요. 같으면 안 됩니다. 처음 교회 갔을 때 뭐 아주 그 뭐랄까 뭐 부끄러운 일도 많았지만 지금은 또 알고 나니 또 그런 일 안 하고 날마다 후퇴하는 것이 아니고 익어가 날마다 익어가는 신앙생활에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날마다 익어가는 신앙생활. 그래 이것은 제 경험 얘기입니다. 제가 PM 독서법을 가지고 시작한 지가 한 6년 됩니다. 6년. 본격적으로 한 것은 바로 6년, 5년 됩니다. 5년 동안은 이제 포토리딩을 정상 궤도로, 그때는 정상 궤도, 지금 보면 또 유치하죠. 정상 궤도로 한 데가 한 5년 예 되거든요. 그 사이에 변화를 시켰어요, 나를.
엄청나게 변화시켰어요. 변화시킨 건 오늘 이 기준입니다. 오늘 이 강의하는 이 아침까지 기준입니다. 오, 우리 놀라서 오라 그러죠. 이 기쁨, 이 행복. 나를 변화시킨 건 이겁니다. 오, 이 기쁨, 이 행복. 하루를 생각하면 지겹습니까? 덥다고, 삼복더위라고. 직장을 오늘 하루 종일 일할 거 생각하면 지겹습니까? 그런 가운데도 오, 이 기쁨, 오, 이 행복. 저도 직장합니다. 지금 직장 다닐 나이가 훨씬 넘었는데도 직장 생활하고 있거든요. 바울도 전도하면서 직장 생활에 직업을 가졌어요. 여러분들이 안 도와줘도 내가 내 먹을 것은 내가 벌어가면서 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바울은 나는 풍족하다 그랬습니다. 내가 생활하고 우리 주위에 같이 동역하는 사람에게 내가 도와줘야 되지. 그러기 위해서는 나는 일을 해야 된다. 일반 사람들 하는 일을 하면서 나는 복음을 전한다. 자급자족했습니다. 바울이. 뭐 교회 사례비 기다리고 교회 사례비 받을 때가 있습니까? 바울이 왔다 갔다 하는데. 정착된 교회에 등록된 담임 목사도 아니었습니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떠돌이 복음 전한 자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세계를 울렸습니다. 세계 지축을 울렸는 그 전도자 바울 아닙니까? 오늘 읽기까지 나를 변화시킨 성경. 오늘 이날까지 읽기까지 나를 변화시킨 성경입니다. 이거 결론 보고 제가 시작한 것도 아니고 단순히 성경 읽어야 되겠다. 목적과 동기도 없었습니다. 내가 성경을 읽고 설교를 잘해야 되겠다. 성경을 읽고 어디가 자랑해야 되겠다. 내 몇 독 했다, 몇십 독 했다, 자랑해야 되겠다. 그런 아무런 목적 동기가 없이 그냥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는 어떤 그 부담감, 의무감 때문에 읽었어요. 신학을 졸업하고 목회를 수십 년 했지만도 과연 내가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볼 때 네가 성경 몇 번 읽었느냐? 할 말이 없어요. 주님, 저는 성경 읽은 거 뭐 생각도 안 납니다. 그 부담감이 컸어요. 그래서 성경을 읽자. 읽어보니 또 안 돼요. 잠만 오고. 목사인데 신학을 했는데 설교를 그렇게 수없이 많이 했는데 잠만 와요. 누가 그래 말하대요. 성경은 들리기만 해도 잠만 온다 그래. 잠 오는 책이라 그랬어요. 수면제라 그랬습니다. 진짜 수면제 맞아요. 이거 들으면 잠 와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딱 넘어가면 에이, 내일 읽자 그럼 덮어버리고, 에이, 다음 달에 읽자고 덮. 이게 저의 생활이었어요. 성경 읽는 생활. 눈을 비벼가며 읽어봐도 하나도 머리에 들어온 것도 없고, 어거지로 신구약을 읽어봐야 남는 거 한 개도 손에도 없어. 내 마음에 평안도 없고 피곤하고 잠만 오는 거. 그렇게 하다가 독서법이라는 책을 가지고 포토리딩부터 시작했습니다. 마인드맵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눈이 번쩍 뜨이는 거래. 아, 이거다. 놀라고 놀랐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대로 한 것이 5년, 6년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제 포토리딩 지금 없냐? 3,500독, 600독 넘어가고 있습니다. 3,600독 정도 오늘 아침까지 한 거 고래 횟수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포토리딩만. 성경 안 읽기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상철이 성경 안 읽는 사람이었어요. 유명한 사람, 기도도 안 한 사람이었어요. 성경을 읽으니 기도를 해지가 아니에요. 성경을 읽으니 기도가 해지는 거라요. 무슨 기도? 산기도 안 갑니다. 기도원 안 갑니다. 기도 골방도 안 갑니다. 무릎 꿇고 기도 안 합니다. 무시로 기도하고, 이게 딱 되는 무시로. 시간이 없어요. 1초 기도도 되고 10초 기도도 되고 1시간 기도, 하루 종일 기도됩니다. 무시로 일하면서 작업 도구 들고 일하면서 빗자루 들고 일하면서 기도합니다. 유튜브 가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말씀운동 이 역에 대해서 무시로 생각나는 대로, 내가 계획 세운 거 아니고 생각나는 대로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이런 말씀을 떠올리면서 기도하거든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내일 일은 내일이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래놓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하면서 기도하거든요. 한 구절 떠오르면 또 기도하고, 또 누가 부르면 가고, 전화 오면 또 받고 또 기도하고, 일하다 또 기도하고, 뭐 시간이 없어요. 하루에 몇 시간 하느냐 물으면 저는 한 시간도 안 된다고 말할 수 있겠지요. 시간이 없습니다. 무시로. 그야말로 무시로입니다. 앉아나서나 기도. <laughs> 앉아나서나 기도고, 앉아나서나 기도 안 하는 거고, 이래야 돼요. 남이 기도 전혀 안 하는 사람이죠. 그러나 난 실제로 전혀 안 하는 사람 맞아요. 그러나 무시로 머릿속에는 늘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를 그렇게 변하시오. 오, 이 기쁨, 오, 이 행복. 이게 현실입니다. 이건 지금 현실입니다. 오, 이 기쁨, 오, 이 행복. 아침에 보통 일하다가 <laughs> 한참 동안 감격해서 책장을 넘기다 가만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 들리네요. 소립자가 지금 내게 막 역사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 이게 나타나는 게래요. 감사가 막 이래 막 내 속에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안 보이는 게 보이고 안 들려지는 게 들려지는 그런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익어가는 신앙생활. 내 속에 하나님이 가장 바라고 소원하는 게 이거 연걸어가고 있어요. 연걸어가는 건 따먹기 좋고 맛이 좋은 과일로 변하는 거 아닙니까? 연걸어가고 있어요. 자, 오늘 성경에서 연걸어가는 것을 한번 살펴봅니다. 사도행전 20장입니다. 20장 24절 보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나. 생명조차, 나의 생명조차 그랬어요. 바울이 지금 바울 자신의 얘기를 합니다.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 귀한 것 아니다 이제 생명조차. 참 제가 포토리딩 하다가 이런 게 그냥 책장 막는 이게 떠오르면 그때 딱 펴보거든요. 딱 바닥에서 막 아다리가 딱 쳐지는 거예요. 아, 참 고귀하다. 참 부럽다. 전에 그러다가 이제는 제게 그 생활이 딱 돼버린 거예요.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라면, 예수께 받은 사명은 30년 동안 목회 생활 아니었습니다. 저는 요즘 유튜브 방송 말씀운동입니다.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날리는, 방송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죽는 날이 마치는 날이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자. 제 목숨 진짜 안 귀합니다. 다른 생활은 귀합니다. 내가 살아야지. 그러나 복음을 증언하리라 생명조차 하나도 안 귀합니다. 네가 목숨을 바쳐서 하라고 하면 제가 바치고 합니다.
복음을 증언하는 일은 내 생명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않는다. 바울 보고 제가 바울 보고 박수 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박수 치는 바울, 참 귀한 종이다. 역시 바울은 바울이다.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얼마나 멋있는 사나이가 태어났으면 적어도 이 정도 멋있는 말이 나와야 돼. 이 정도 멋있는 말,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라. 뭐 살렸고 좋은 거 다 찾아 먹고 좋은 거 다 찾아다니고 볼 거 다 구경 다니고 이 목숨 뭔가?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조금도, 이게 조금도 그래. 조금도 귀한. 사명자는 내일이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무덤입니다. 내 가는 곳이 무덤입니다. 내 자는 곳이 무덤입니다. 사명자가 무엇은 좋은 침대, 호텔에, 모텔의 방에서 자고 병원에서 가고 합니까? 가다가 쓰러지면 그곳이 무덤입니다. 제가 1970년도 군생활 논산훈련소 갔더니 그 교관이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은 그때 한창 북한하고 막 대시대가 있고 빈조 막 하고 그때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훈련받아 죽으면 그 자리가 바로 당신의 무덤이라고. 끔찍하더라고. 그 소리 처음 들어요. 젊은 나이에, 20대 나이에. 그것이 지금 제가 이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딱 제게 있는 말씀이라요. 있는 곳이 죽음. 제가 이 직장에 일하다가 그곳이 무덤이 될 수 있고, 내가 잠자리 내 방에서도 이곳이 무덤이 될 수 있고, 차 타고 운전하러 가다가 그곳이 무덤이 될 수 있고, 방송하다 쓰러지면 그것이 무덤이 돼. 사명자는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하나님께 주신 그 생명, 기쁨, 행복, 이것만. 그래서 오, 이 기쁨. 그 성경 포토리딩에서 얼마나 기뻐요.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래. 오, 이 기쁨. 속으로는 하죠. 큰 소리를 못해. 앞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오, 이 기쁨. 오, 이 행복. 이게 막 터져나와요. 포토리딩 하는 중에. 누가 이 기쁨을 뺏어갈 자가 있는가? 천하에 어떤 사람이 내 행복을 뺏어갈 사람 누가 있느냐? 없다. 아무도 없다. 내만 가지고 있네. 나만 가지고 있네. 나와 같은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거래. 내 기쁨, 이 행복을 누가 앗아갈 것인가? 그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익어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내 신앙생활이 목회를 수십 년 했지만 그건 하나도 익어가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떫어갔는데 지금은 익어가고 있어요.
이 복음을 유튜브 방송을 하는 것이 하는데 생명조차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내 생명, 내가 좀 건강을 위해서 좀 쉬어야지. 없습니다. 내가 몸을 좀 사려야지, 보호해야지, 그것 때문에 방송 못한다, 이 복음을 위해서 일하지 못한다, 그건 없습니다. 시저가 루비콘 강을 건널 때 죽음을 무릅쓰고 안 건넜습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 생각과 같이 죽으면 죽으리라. 더 이상 내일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행복하고 기쁨을 누리는 이 시간이 익어가는 신앙생활. 24절 이견은 바울이 밀레도 아시아에서 전도를 선교를 다 하고 이제 밀레도라는 섬에서 에베소 지역에서 사람을 보내 장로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장로들을 불러 모아 고별 설교를 합니다. 언제 만날지도 모릅니다. 만날 수도 없습니다. 그때 바울이 그들에게 증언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이렇게 하라고 시켜서 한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죠. 그때 한 설교가 바로 고별 설교. 그 앞에 보면 내가 눈물로 관계로 다 눈물로 세월을 보냈고 핍박과 구박을 많이 받았고 시험을 당하고 예루살렘에서 내가 무슨 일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이 결박당하고 환난을 있다고 하니 그래도 나는 이 복음을 전하면서 내 생명 조금 죽어도 괜찮다. 예루살렘에 죽어도 괜찮고 처형당해도 괜찮고 사형당해도 괜찮고 옥에 가도 괜찮다 이죠. 이것이 익어가는 시간, 날마다 익어가지 않으면 이 일이 참 어렵습니다. 익어 안 가고는 이 고백이 안 나옵니다. 저는 유튜브 방송 얼마나 애중하고 애지중지 사랑하는지 몰라요. 익어가는 신앙생활 속에서 이걸 방송하거든요. 구독자 한 명도 없어도 괜찮아요. 조회수 한 사람도 없어도 괜찮아요. 돌들이 들어요. 때를 얻든지 못든지, 듣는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관계없습니다. 방송을 통하여 나가면 1년 후에 듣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저 블로그로 올리면 미국 사람이 들을 수 있고 영국 사람이 들을 수 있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언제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저는 이 복음을, 성경을 읽는 법에 대해서 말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겸하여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금성칠백을 산다고 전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 운동하는 것, 성경 읽는 것은. 그래서 바울이 죽을 것도 각오하고 이제 고별설교를 장로님을 모아놓고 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은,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제가 시작할 때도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철 사역 사명, 사역 사명이라, 사명 사역이라 그랬습니다. 조금 더 귀한 것으로 네 목 내놓을래 살래 목 내놓겠습니다. 제가 복음을 위해서 목을 내놓겠습니다. 제가 뭐 아나니아 삽비라 가지고 인기가 되려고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실제 제 심정이 그렇다 했죠. 내 신앙이 익어가는 게 여기까지 왔거든요. 어디서 얻었습니까? 하나님 말씀 성경에서. 그래서 제가 6년 차라고 적어놨습니다. 6년 차 하는 중에 만 5년이 지난 쯤에 이것이 내 속에 하나님께서 연결되게 만들어졌습니다. 죽을 것을 다 알고 루비콘 강을 건넜던 율리우스 가이사르 시저, 줄리어스 시저가 이미 주사위는 저 인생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어요. 이미 던져졌어요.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무덤일 수도 있어요. 그게 신앙 이건 죽을 것도 이 생명 각오라. 내 인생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그래요. 조금 더 귀하지 않습니다. 저 목숨 진짜 귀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보통 기독교인이나 아닌 사람이 자기 목숨 살아있는 동안에 이거 홍안 이거 하나 지키려고 오만 거 다 합니다. 오만 거 복음 위해서 쓴 거 아니고 어떻게 하면 예쁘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어떻게 하면 오래 살고 어떻게 하면 그래서 그게 에발산과 그리심산의 구별 아닙니까?
목숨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래놓고 32절에 보니 이제 그 사랑하는 장로님들과 사랑하는 성도들을 두고 이제 예루살렘을 가야 하거든요. 그 시간에 하신 말씀이 31절과 32절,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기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내가 그렇게, 그렇게 예수 믿음이 좋다고 복음이 어떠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중요성을 3년 동안 계속 3년이나 밤낮으로 가르쳐 말씀 운동했습니다. 32절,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저도 부탁할 게 없어. 말씀께 부탁하노니. 어디에 제가 다른 데서 떠나오게 되면 누구에게 부탁하고 누구에게 부탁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과 말씀께 여러분을 부탁한다. 그래서 성경을 여러분이 읽으면 말씀께 부탁하는 거거든. 제가 가끔 이제 뭐 카톡이나 인사말 쓸 때 이래요. 말씀께 부탁하노라. 말씀이 당신을 지켜주시고 담임 목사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당신을 책임져 줄 것이다. 그래 말씀께 내가 부탁한다. 그래 성경 구절 딱 부탁하고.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서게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가운데서 기업을 잇게 하시니. 너무 귀한 거라요. 사도행전 20장 읽으면 힘이 막 너무 귀한 거라요. 너무 귀한 이 말씀, 주와 복음을 위해서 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않고 내가 죽을 때까지, 근력 있는 때까지, 귀가 들리고 눈이 볼 때까지, 말할 때까지 유튜브 방송을 계속할 겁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 천안에 계신 여러분들 말씀 운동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동참이 뭡니까? 제게 오라는 말도 아니고 어디 모이라는 말도 아니고 여러분을 가정에서 하세요. 가정에서 포토리딩 하세요. 그 다음에 또 더 보시고 PM 독서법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같이 저와 함께 동역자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대의 한 시대를 참 아름다운 획을 긋는 혁명이 일어날 만큼 천안에서 합시다. 천안에서 말씀운동 축을, 저는 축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도웁시다. 같이 함께 도웁시다. 말씀 회오리 바람이 일어나기를, 여러분을 통하여 일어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